메타인지 메타, 엠이티에이씨오지엔아이티아이오엔은 생각에 대한 생각을 의미합니다. 메타 메타는 을 넘어서라는 의미로 넘을 초, 알다, 인, 알다지가 결합된 말로 자신의 인지 과정을 한 단계 위에서 바라보는 능력을 뜻합니다. 즉, 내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스스로 아는 힘입니다. 이 개념은 천구백칠십 년대 심리학자 존 플라벨 존 플래벨에 의해 처음 제시되었습니다. 그는 학습자가 자신의 사고 과정을 자각하고 조절할 때 더 깊은 이해와 효과적인 학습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. 예를 들어 시험 공부를 할 때 이 부분은 아직 잘 모르니 더 복습해야겠다라고 판단하는 것이 바로 메타인지의 작용입니다. 또 글을 쓸 때 이 표현은 독자가 이해하기 어려울까? 라고 스스로 점검하는 것도 같은 원리입니다. 메타인지는 공부뿐 아니라 문제 해결, 의사결정, 인간관계 등 다양한 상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돌아볼 수 있는 사람은 실수를 줄이고 성장의 방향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메타인지는 지식보다 더 근본적인 배우는 힘이라 할 수 있습니다.